여기 메이시스 로스. 아까 사람 많아가지고 못 사서 지금 살 거예요. 물건이 많이 빠졌어요. 밥 먹고 오는 사이에. 이건 큰 애기들 거고 작은 거 사야 되는데. 요거 타미, NBA, 그리고 귀여운 거 하나 샀고요. 이렇게 아디다스 2개. 이렇게.
하나, 이것도 2살 때,
응. 24.
이거는 12살.
여러분, 저 지금 thank you 충격받았어요. 왜냐? 목걸이를 줍니다. 주는 거 맞지? Thank you. GPO 로스에 왔습니다. 지금 오빠가 엄청 졸려하긴 하는데 애기 옷 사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오빠가 같이 따라주는 것 같아. 사실 우리 지금 너무 피곤해. 아침부터 수영해가지고. 그래도 꺼비 옷 보러 여기 또 왔습니다. 자, 시작하세요.
자,
퓨마 거. 네.
12, 20, 24, 24,
24. 아. 요것도 24.
또 24, 28, 24,
응. 요것도 24. 요거는 18.
이거는 18.
18M. 짠! GPO에서도 득템했고요. GPO 로스 거 이렇게 샀어요. 여기 GPO 로스도 12시까지인데
<laughs> 자, 이제 또 가보자.
또? 또 있나? 하여튼 또 하나 더 있을 거야. 3개라 그랬거든?
어.
득템했습니다. 이 로스가 쇼핑 천국이라고 하는데 물건이 엄청 많은 건 아니었지만 있는 게 예뻤어. 그지? 예쁜 게 많아서
알았어.
환율을 생각하더라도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좀 나은 것 같다? 그지? 그래서 예쁘게 많이 샀어요. 안녕! 여러분, 이거는 언더아머 2개 샀고 요거는 반바지, 얘는 요거랑 세트. 이제 이게 이거랑 세트예요. 이거 너무 귀여워서 샀고 리복 엄청 부드러워서 같이 했고요. 이거는 퓨마, 이거는 배트맨. 이거 떨어졌다. 배트맨 귀여워서 샀고, NBA 사실 이것 때문에 간 건데 좀 사이즈 크게 샀어요. 아디다스 2개. 그리고 타미 예쁘죠? 타미는 이 밑에는 이렇게, 위에가 포인트, 밑에는 이렇게.
그리고 첼리게 3개가 최애야. 자기는?
와, 이것도 두 개구나.
오, 2개야. 완전 득템이야.
그러네.
짠! 쇼핑을 마치고 이게 오랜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음에 얼음장이네. 완전 그림 같아. 대박이야. 우와. 또 로스에 왔습니다. 여기는 진짜 한국 사람이 없대. 근데 진짜 없는 것 같아. 이렇게만 봐도. 왜냐면 여기가 렌트를 하기도 렌트를 해서 오면은 멀고 안 하면 못 오고 그런 거리라.
여기까지 안 오시네.
로스. 키즈 슈즈. 키즈 옷이다. 키즈 옷 많은데? 애기 여자 건가 이거 다? 아, 남자 애기 거. 여기 자기야. 너무 잘 왔다.
아, 엄청 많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이거 3T야?
2T.
2T?
여기서부터 볼까요?
와.
자, 하나 단추.
완전 귀여워. 여러분 대박이에요. 여기 지금 완전 득템이야. 그냥 싹 다 득템이야.
이템이에요?
나이키에다가 하나, 둘, 셋.
볼까요?
예쁘다.
넷.
네. 이것도 귀여워. 오렌지. 아, 예뻐. 대박이야. 폭풍 쇼핑했습니다. 완전 귀여워요. 응! 여러분 이제 옷 안 사도 되겠어요. 엄청 많이 샀거든요.
옷을 이제.
옷은 이제 더 안 봐도 될 것 같아. 무한 계산.
어우, 이거 이쁘다.
그치? 여러분 다 샀어요. 엄청 많이 샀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 너무 귀엽고 지금 다 샀는데 와, 어제 오늘 산 거 집 가서 봐야 될 것 같지만 진짜 많이 샀어. 어제 오늘 산 거 중에 최애야? 응? 제일 귀여워? 너무 귀여워. 히히히히. 짠! 여러분 오늘 옷 엄청 많이 샀거든요. 어제 오늘 산 거 같이 한번 볼게요. 이쪽부터 <laughs> 엄청 많아서. 이거는 어떨 때 입힐 거죠? 오빠가 이거는 애기 얼마 안 됐을 때 입힐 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똑딱이. 면 100%. 이거는 리복 거. 되게 부들부들하고 되게 소재가 좋아요. 똑같이 이것도 리복. 여기는 타미힐피거. 좀 큰 사이즈로 샀어요. 애기 나중에도 입히려고. 되게 귀엽죠? 여기 포인트고 여기 같이 포인트.
여기는 MBNA, NBA? NBA. <laughs> 죄송합니다. NBA 거입니다. 보면은 일단 이걸 제일 먼저 샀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뒤에 이것도 샀어요. 보면은 조금씩 모양이 달라요. 얘는 또 옆에가 이렇게 포인트고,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예쁘고 얘도 밑에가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4개 같이 샀고, 이거는 I love 괌티. 이게 이제 아가 사이즈고 나머지는 오빠랑 제 거예요. 너무 귀엽죠? I love 괌. 이건 탑인데 이게 12M 12개월하고 조금 미국 애들이 좀 작아가지고 좀 더 덜 못 입는데요. 그래가지고 하나 더 샀어요. 저쪽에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 챔피언 되게 귀엽죠? 이것도 여기 마크. 이것도 24, 2T 정도. 좀 더 크면 입히려고. 이것도 아가옷. 아가아가스러운 총 4개. 여러 개 있는 옷이에요. 보면은 이거 아디다스 건데 얘도 똑같이 이렇게 똑딱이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편할 것 같고 뒤에 바지도 있고 보면은 하나 더 있어요. 두 개, 두 개. 똑같이 해도 아디다스 거고 뒤에 또 있어. 근데 모양이 조금 달라요. 그래가지고 여러 개 샀고, 이거 챔피언인데 얘가 지금 3T 좀 오래 입히고 싶어서 샀습니다. 이거는 캘빈 티. 되게 예쁘죠? 이거 엄청 예뻐요. 이거 그래서 사이즈가 좀 큰데 그냥 샀어요. 사이즈가 4T입니다. 뒤에 챔피언 티가 하나 더 있었어요. 이거 되게 귀여워. 챔피언 전체적으로 색깔도 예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것도 편할 것 같아서 샀는데 이렇게 밑에 바지랑 같이 있어. 되게 깜찍하고 하나 더 있어요, 이것도. 그리고 언더아머. 너무 귀엽죠? 바지 되게 쬐끔해요. 이렇게. 그리고 티랑 같이 입히려고. 아까 얘기했던 그 top인데 이게 이제 18M 두 개 샀어요. 혹시 몰라가지고. 엄마 거랑 같이 세트예요. 이것도 같이 사가지고 예쁘죠? 거. 이것도 어제 산 건데 얘도 똑같이 바지랑 이렇게 있는데 색깔이 달라요. 얘는 블랙, 얘는 네이비, 그리고 여기는 그레이, 이거는 블루. 조금 달라요. 예뻐. 그리고 언더아머 세트. 얘는 그레이 바지 긴 거거든요. 겨울 거? 이렇게.
이거는 그레이의 블랙 바지. 이렇게. 이게 애기들은 말아서 입히면 돼요. 여기 뒤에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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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귀엽죠? 언더아머 티인데 이것도 예뻐가지고 샀어요. 되게 색깔도 예쁘고 모양도 곰이 있어. 귀여워. <laughs> 이거는 스파이더맨 티. 얘도 같이 샀고 사이즈가 3T. 조금 큰 사이즈인데 좀 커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세트예요. 되게 귀엽죠? 바지 파란색, 위에 노란색. 아디다스 티셔츠. 기본 티여서 엄청 고민했거든요. 살까 말까? 근데 <laughs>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소개를 많이 했는데 아직도 남았어요. <laughs> 마저 소개해볼게요. 이게 챔피언 티. 이렇게 세 개가 세트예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샀고, 이건 이제 레드 바탕에 이렇게, 요거는 화이트, 이거는 블랙. 이거 입고 다니면 어디서 이렇게 예쁜 거 사나 싶을 정도로 예쁘죠? 사이즈를 좀 크게 샀어. 4T. 이렇게는 4. 이거는 오빠의 최애 옷. 이거 좀 작아요. 이거는 이제 12M인데, 태어나자마자 그해 여름에 입히려고 샀습니다. 귀엽죠? 말하는 사이에 해가 졌어요. <laughs> 나이키 티셔츠, 레드, 이거 네이비 두 개. 비슷한 디자인이고 예뻐요. 아까 이거 언더아머 저기 주황색이랑 세트인 바지. 그리고 퓨마 거 세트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다 샀고, 어제 그리고 엊그제? 아니다, 어제 오늘 산 거다. 같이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팔찌예요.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어그, 아이고 꺼비. 어그 신발. 이거 애기 거 샀어요. 너무 귀여워. 이렇게. 그리고 꺼비. 얼른 꺼비가 커가지고 다 입으면 좋겠네요. 안녕! 지금 수영장 놀고 씻고
애기옷.
애기 옷 또 보러 가요.
애기옷 어딨어?
애기 옷 안 갖고 왔다. 이 건망증 좀 봐.
애기옷 가지러.
애기 옷이 태기에 안 떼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거 떼러 가야 되는데 옷을 또 두고 왔네, 방에. 이렇게 무한 반복 또 시작입니다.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거예요. 로스에 또 왔어요. 메이시스. 마이크로네시아 몰에 있는 로스.
개미지옥.
3년치 옷을 사러?
3년치 옷을 사러 왔습니다. 어이구. 갑자기 불이 꺼졌어. 로스가 여긴가?
저기.
아. 여러분, 여기 지금 잘못 왔어요. 여러분, 입구를 못 찾아서 지금 몇 번을 헤매는지 책을 떼러 왔는데 계속 두고 와, 애기 옷을. 이러다 애기도 두고 오겠다고 내가. 어? 여기 제발 맞기를. 아니 여러분, 이게 저기
닫혀있네? 닫혀있는 것 같은데? 닫혀있어.
아니야, 열려있어.
아니야, 닫혀있어. 봐봐. 줄문이 쳐져 있잖아. 줄이 쳐져 있잖아.
그럼 저기서 해보자.
닫혀있어.
응?
줄이 쳐져 있네. 아예 문을 막아버렸네.
왜지? 오마이 가십니다. 아까 오빠가 여기로 오자 그랬는데 내가 아니라 그랬어.
그러니까. 들어가면 될 것 같았는데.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이 쉬운 길을 몇 번을 헤매서 지금, 아, 오빠 말을 잘 듣자.
맞아, 가자고. 아니라고. 저부터 입구를 막아야 되는 거야.
여러분, 제 어제 오늘 걱정이었던 이 택 제거를 끝내고 지금 옷이 들어오는 것 같네.
그러네. 들어오는 거.
아, 개미 지옥에 드디어 또 왔어요. 어머, 귀여워. 이거 남자일 거 아니야?
에이, 여자 할 거네.
4T. 그래? 여자일 거야?
나도 여자.
아,
4까지는 5하고 3. 3, 3, 4.
3.
4는 4는
애기 옷은 얼마씩 하나? 애기 여자 건 더 싸네. 여러분, 개미지옥입니다. 또 들어왔어, 옷이. 미쳐. 또 해? 없는 거 맞아?
이거 없는 것 같아. 이거 못 봤어. 이거 이 색깔.
회색은 없어. 이제 나중에 그런다. 꺼비는 아빠가 참 농구를 좋아하나 봐요. 농구요? 근데 엄마 막 MLB라고 그러고 막. <laughs> 핫던 거, 이거 있던 거.
이건 다 있고.
아, 그거 귀엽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쇼핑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거 캘빈이야. 봐봐. 자, 또 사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개미지옥스. 이제는 신발 늪에 빠졌어요. 로스. 근데 우리 어른 건 하나도 안 보고 애기 것만.
이건 몇 센치야?
이거? 이거 귀엽다. 이거 근데 이거 떼타는 거야? 아, 원래 이런 모양이구나. 아니, 뭐가 묻은 거야. 이거 우리 여보가 이거 모양이라고 뭐 묻은 건데. <laughs> 또 아디다스 그런 거 찾아볼게, 내가 한번.
막 섞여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잘 찾아야 돼요. 이렇게. 개미지옥에 벗어나지 못하는 중. 예쁜 걸로 잘 샀어요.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지 <laughs> 계산 줄도 하나도 없어요. 어제 그렇게 오래 기다려. 여기서 안 해? 어제 여기서 했죠. 응. 어제 엄청 기다렸는데, 이거 뭐야, 예쁘다. 자기 이거 예쁘다, 언더아머. 그치? 귀여워. <laughs> 여러분, 밥 안 먹고 쇼핑 엄청 해서 지금 또 엄청 한가득 사서 가고 있어요. 이거 다 애기 거. 아기 신발. 귀여워.
아,
차 사왔다.
아까 일로 들어온 거 맞지?
맞아, 맞아. 우리 차 빼고 다 갔어. <laughs> 아, 개미지옥 로스. 자, 마지막 날 쇼핑한 거 들고 들어갑니다. <laughs> 아기 신발 짱 귀엽죠?
신발이 너무
아이고! 오빠 이거 하나 끊어줬어. 아기 거.
아까 내가
아! <laughs> 제가 또 마지막 날까지 <laughs> 사고를 칩니다. 하여튼 여러분, 퍼시픽 렌트카에서 꼭 미라지 빌리세요, 미라지. <laughs> 아니 근데 오빠 운전하는데 힘들었어? 괜찮았어?
좋아.
좋아? 아, 그리고 괌이 여러분 주차장도 좁고요. 그리고 도로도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 주차장에서 사고 날 수도 있으니까 꼭.
까마로 하루에 150 할 바에는 미라지로 5일 하는 게 훨씬 나아.
그지. 꼭꼭 현명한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돌아왔어요. 아기 신발 또 보여줘봐, 하나만. 아기 거. 아, 귀여워. 밤에도 예쁘다. 짠! I love 괌. 꺼비 거, 엄마 거, 아빠 거. 귀여워. 아디다스. 요거가 이제 12개월짜리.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건 18. 이것도 18. 요거는 ET. 요것도 ET고요. 얘도 ET예요. 이것도 아이고 안 보이네. ET.
바지가 진짜 졸기예요, 여러분. 졸기탱. 여러분, 여기는 챔피언이고요. 요거는 4T. 4T인데 좀 작은 느낌이고, 요거는 이제 18M. 여기는 2T. 요거는 24M. 요거는 여러 개 샀거든요. 노란색이 예뻐가지고. 얘가 4, 얘가 5. 그리고 얘도 4. 이렇게 두 개가 4고 얘는 5예요. 색감이 예뻐가지고 오래 입히고 싶어서 좀 큰 사이즈로 샀습니다. 이렇게 챔피언. 이거는 NBA 옷 시리즈. 이거는 24. 그리고 이거는 18. 얘는 뭐지? 24? 이거는 18? 18. 그러니까 요렇게 세 개가 18이고 이렇게 두 개는 24. 요거는 퓨마. 얘도 2T. 요거 하나 샀어요, 퓨마 거는. 귀엽죠? 요건 나이키. 요거는 3개밖에 안 샀고 사이즈가 2T. 다 2T다 이거는. 2T로 샀어요. 요거는 언더아머. 얘네 다 2T 사이즈 샀고요. 24M. 이거는 반바지, 얘는 긴 바지. 긴 바지 엄청 길어가지고 접어서 입힐 수 있을 것 같아. 그지 오빠? 얘는 예뻐서 검은색도 샀어요. 짠! 이건 타미 반팔 카라티인데 처음에 12 샀다가 얼마 못 입고 못 입을 것 같아가지고 18로 또 샀어요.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그냥 반팔티고 2T. 2T로 샀습니다. 귀여워. 제 것도 샀기 때문에 커플이에요, 아기 거랑. <laughs> 이거는 리복 거. 근데 사이즈가 이거 뭐야?
4.
4. 아, 다른 거 샀구나. 이게 4고 이게 2 사이즈. 그래서 얘는 똑같이 비슷한 느낌으로 두 개씩 있어요. 사이즈가 좀 다르지만. 이거는 배트맨하고 스파이더맨. 너무 귀엽겠죠? 얘는 3T인데 좀 작게 나온 것 같고, 이거는 2T. 두 개나 잘 입을 것 같아요. 귀여워. 이게? 이미 있는 브랜드였어?
어.
<laughs> 여러분, 제가 이거 브랜드 몰라가지고.
아예 시절에 엄청 유행했지.
<laughs> 듣보 브랜드라고 하나 찍었는데 오빠가 아니래요. 오빠 대학생 때 유행했던 브랜드래요.
후아유 시절.
아, 후아유 나도 알아.
후아유 시절에 이런.
아, 그렇답니다. 근데 얘도 또 있어. 귀여운 거. 여기 똑딱이.
이거 처음 들어봐?
응. 나 그래서 이거 듣보 브랜드구나 했지.
티니위니급이지 거의.
티니위니는 알아. 근데 이건 처음 들어봐.
티니위니 정도의 위상이었지.
아, 그 정도였다고?
포렘 약간 이런.
포렘 정도? 귀엽다.
포렘 같은 느낌.
<laughs> 그렇답니다, 여러분. 짠! 이건 카터스 건데 여러 개, 4개 정도 묶음해서 파는 거예요. 귀엽죠? 코끼리. <laughs> 5개구나. 아, 여기 마지막은 흰 색깔도 있었고요. 얘는 요거랑 쥐인가? 그리고 이건 뭐지? 여우? 고양이? 호랑이? 이거 뭐야? 뭘까?
루이.
루이? <laughs> 하여튼 모르겠는 종류 한 가지와 이거는 자동차. 소방차인데? 소방차.
이것도 귀엽다.
그리고 요거는 애들 많이 입는 <laughs> 스트라이프. 밑에 다 똑똑이 여기가 이렇게. 좋아. 노티카? 몰라.
한 번도 못 봤어?
지금 처음 봐, 여기서.
신발 많았잖아, 되게 노티카 신발.
몰라, 한 번도 본 적 없어. 아직도 충격적이야? 여러분, 요거는 이제 캘빈 티고요. 이거는 캘빈 티랑 넘겨보면은 세트인 티, 바지가 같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최고 귀여워. 얘는 이제 24months고 이거는 4T? 4T를 주고 샀다. 4T. 여러분, 미키마우스 거 샀어요. 얘는 위에가 너무 귀여워서 샀고 바지도 이렇게 포인트. 얘도 위에도 귀엽고 바지도 포인트. 이거는 푸가 만세하고 있어. <laughs> 바지도 귀여워. 근데 얘 더 귀여운 거는 뒤에 또 있어. <laughs> 얘네 둘이 있네. 이거랑 이거랑 하나씩이네. 봐봐.
곰이랑 호린이랑.
응, 하나하나씩. 너무 귀엽습니다. 다 3T예요. 떼샷. 지금 엄청 여러 개 겹쳐놔가지고 별로 안 많아 보이는데 엄청 많이 샀어요. 아, 힘들어. 그러면 나중에 꺼비가 입을 날을 기다리며 안녕!
그 진짜 진짜 귀여운 신발. 이거는 찍찍이. 아, 귀여워. 이거 사이즈 뭐였지?
130.
130. 그리고 이거는 140. 이것도 찍찍이. 너무 귀여워. 얘는 이제 여기가 포인트고 뒤에는 뭐 없네. 얘는 뒤에가 포인트. <laughs> 귀여워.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어제 산 어그. 어그도 보여드릴게요. 어그는 이렇게. 뒤에 어그. 너무 귀여워. 이게 125였나? 응, 125. 짠! 귀여워.